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음력 사월 이십사일 제팔백팔십이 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불자님들, 기도정진 열심히 합시다. 나의 입에서 항상 염불소리 나오고 나의 두 귀에 정진의 소리 들리고 나의 마음자리에 청정수 흐르고 나의 육신에서 맑은 연꽃 향기 품어 나오도록 나의 행의 자리 불보살님의 화신이 되도록 우리 모두 일구정념 기도정진합시다. 기도정진에서 이 마음이라고 하는, 이 생각이라고 하는 이 모든 것을 우리 모두 정복합시다. 거룩하신 삼보에 귀의하오니 참된 믿음을 가르침 주시어 부족한 마음 지혜롭지 못함 깨달으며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불삼진진언 옴무절무니 사바와 옴무절무니 사바와 옴무절무니 사바와. 법삼장진언 옴불모교라예 사바와 옴불모교라예 사바와 옴불모교라예 사바와. 승삼승진언 옴수탄복다예 사바와 옴수탄복다예 사바와 옴수탄복다예 사바와. 마음속으론 불선만 생각하고 입으로는 악업을 지어 마음이 하자는 대로 제 허물은 보지 못했음을 일심 참회 하나이다. 옴 나막 살바다다와다 남바남무나 바바야 사바와 옴 나막 살바다다와다 남바남무나 바바야 사바와.
옴 나막 살바다타와다남 바남모나 바바야 사바와 옴 나막 살바다타와다남 바남모나 바바야 사바와. 지극한 마음으로 새벽을 열며 두 손 모아 삼보전에 귀의하오니 무지 무명으로 지어온 모든 잘못 참회하옵고 앞으로 부처님의 가르침 의지하며 반야의 지혜로 보살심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옴 삼매야 따밤 옴 삼매야 따밤 옴 삼매야 따밤 옴 삼매야 살다밤 옴 삼매야 살다밤 옴 삼매야 살다밤. 위 없이 높고 심히 깊으신 미묘하신 가르침 백천만겁 지난들 어찌 만나리. 다행히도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 지니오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가게 하옵소서. 옴 아라나 마라다 옴 아라나 마라다 옴 아라나 마라다. 옴 벤자사토 삼마야 만노 아팔라야 벤자사토 텐노 파딕 타데도 메 바와 스토카요 메 바와 스포카요 메 바와 와누락토 메 바와 사루와 세테 메타야 자 사루와 카르마 소잠메 치탐세레 양구루흠 하와하하 호호바가웬 사루와 다타카타 벤자마 메모 자벤제 바와 마하 삼마야 사토 아후암 페도암 벤자 사토 삼마야 마노 팔라야 벤자 사토 테노 파딕타 소이토 페바와 스토카요 메바와 스포카요 메바와 아누락도 메바와 사로와 세테 메타야차 사로와 카르마 소참메 제탐세레양 구로훔 하와하와호 바가윈 사로와 다다가타 벤자마 메모자 벤지바와 마와 삼마야 사토와 훔벳 옴 벤자사토 삼마야 마누팔라야 벤자사토 텐노파 틱타 딘노 메바와 서토카요 메바와 서포카요 메바와 아누락토 메바와 사로와 세테 메타야차 사로와 카르마소 잠메 치탐지레 양꾸로홈 하와하하호 바가웬 사로와 타타카타 벤잠마 메모 자벤자에 바와마와 삼마야 사토 아홈 베. 제가 무량한 세월 이래로 생사의 바다에 빠져 헤매었으나 지금 청정한 마음으로 지난 일을 뉘우쳐 드러내오니 여러 부처님께서 참회하신 바와 같아 저도 지금 그러하나이다. 원컨대 저와 중생 모두가 청정하게 되기 바라나이다. 옴 사바바바솔 메살바 달마사바바바솔 도함 옴 사바바바솔 테 살바 달마사바바바솔 도함 옴 사바바바솔 테 살바 달마사바바바솔 도함 옴 사바바바솔 테 살바 달마사바바바솔 도함. 과거, 현재, 미래 삼세의 부처님과 보살과 중생들의 온갖 성근을 두 손 닳도록 수회하나이다.
옴 반남마비다 옴 반남마비다 옴 반남마비다 옴 반남마비다 옴 반남마비다 옴 반남마비다 옴 반남마비다. 거룩하신 부처님께 예를 올리며 한량없이 많은 여래가 법계에 가득하며 금일 다라니경 수지독송하는 모든 불제자 그곳에 머문다 관하오며 옴바와라 바나마 삼매야 살다바 옴바와라 바나마 삼매야 살다바 옴바와라 바나마 삼매야 살다바 옴바와라 바나마 삼매야 살다바 옴바와라 바나마 살매야 살다바 옴바와라 바나마 삼매야 살다바 옴바와라 바나마 살매야 살다바 옴바와라 바나마 살매야 살다바. 일체열의 환희열의 삼매야를 관하오며 옴 삼마야 보소다라 살다바 옴 삼마야 보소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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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바. 마음자리에 달라다 자화가 있다 관상하오며 옴바와라 만다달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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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바와라 만다달라타. 선과 질을 마음자리 관하오며 옴바와라 베사와 옴바와라 베사와 옴바와라 베사와 옴바와라 베사와 옴 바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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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사와. 다시 선과 지를 닫는다 관하오며 옴 바와라 무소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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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바와라 무소대바. 선, 지는 해단의 끝을 서로 붙잡으며 옴 아밀레 도나바바 옴 반다 옴 아밀레 도나바 옴 반다 옴 에미레 도나바바 옴 반다 옴 아밀레 도나바바 옴 반다 옴 사마데바 나메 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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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사마데바 나메 일레. 마음 가운데 아자가 아주 밝다고 관하묘며 옴 졸라바라데 메동가로미 옴 졸라바라데 발동가로미 옴 졸라바라데 메동가로미 옴 졸라바라데 메동가로미 옴 졸라바라데 메동가로미 옴 졸라바라데 메동가로미 옴 졸라바라데 메동가로미. 나의 마음자리 어둠 거두고 그 자리 청정하게 하오며 옴 모데졸라 모달바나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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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모데졸라 모달바나야미. 나의 마음자리 극히 청정하게 되고 결점 없는 그곳에 한 송이 연꽃 관하며 옴 대서 다바바라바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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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대서 다바바라바나마. 연꽃이 허공과 법계 마음자리 가득함을 관하며 옴 사파라 바와라 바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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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사파라 바와라 바나마. 가득한 연꽃에서 한량없는 빛을 발하는데 그 빛을 따라 한량없고 가없는 극락세계가 유출되며 낱낱의 세계는 묘한 보배로 장엄하여 있는데 전부 관자제왕 여래가 성스러운 대중들의 앞뒤로 둘러싸여 계신다 관하고 그 연꽃 걷어들이오며 옴생아라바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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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바와라 달마엘레 옴바와라 달마엘레 옴바와라 달마엘레 옴바나마 라다나비센자 살바마 밀리다로 옴바나마 라다나비센자 살바마 밀리다로 옴바나마 라다나빌니자 살다바 밀리다로.
여래를 끊임없이 생각하며 연합의 백자진언을 송하나이다. 옴 바나마 사다바 삼마야 마노바라야 바나마 사다바 메미도 파데서 다 열리다 메바바 소도세요 메바바 완노라 걸도 메바바 소보세요 메바바 살바세테 메바라야차 살바감마소자 메줄다 세리야구로 홈 하하하하호 바가범 살바다다가다바나마 마메문자바나마 나바마와사마야사다바와 옴바나마 사다바 사마야 마노바라야 파나마사다바 메메노파데소다 열리다 메바바소도세요 메바바 노라걸도 메바바 수보세요 메바바 살바세테 메바라야차 살바가마소자메줄다세레야고로 후엄 하하하하호 바가범 살바다타가다바나마 면메 먼자바나마 바바마바사마야사다바와 옴 바나마 사다바사마야 마노파다야 바나마 사다바 메미노파데서 열리다 메바바 소도세요 메바바 와노라 걸도 메바바 소보세요 메바바 살바세테 메바라야차 살바가마소자메 줄다세리야 구로구로훔 하하하하호 바가보 살바다다가다 바나마 마메 문자바나마 바바마하사마야 서다바와. 다시 모든 부처님께서 도수 아래 앉아 계심 관하오며 저희 몸으로 각기 법륜 굴리시기를 청하옵니다.
일체 세간의 등불되어 도량한 자, 깨달음의 눈을 열어 널리 삼유 비추시는 여래께서는 삼계의 주인이시며 무여 열반에 드시는 분이시옵니다. 제가 모두 권청하오니 오래도록 머무시어 비원 버리지 마시고 세간 구제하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세상에서 가장 하기 좋은 말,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듣기 힘든 소리, 그 소리가 무엇일까요? 불자님들, 일구정년 기도합시다. 지금 닦지 못하면은 분명히 후회합니다. 많이들 후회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또 후회할 일을 만드시렵니까? 한번 경험 있으면 그것으로 족한 것이지 또다시 만든다면은 그때 가서는 절대로 그 뜻 성취하기 어렵습니다. 후회의 자리 만들기 전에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말고 나의 입에서 기도의 소리 끊임없이 나오도록 합시다. 어렵게 생각지 말고 어렵다는 생각 들기 전에 시작해 봅시다. 지금 저의 이 얘기 듣고 계시는 지금 이 시간도 기도의 시간이라 생각하고 삼보에 귀의합시다.
불자님들은 지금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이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내가 체험하고 있는 이 자리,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